안녕하세요. 겨울철 감기에 좋은 생강청을 만들기 위해서 생강을 이 킬로그램를 준비하였습니다. 겨울철에 갓 주스기에서 분리해도 어, 고운 체에다가 국물을 부으면 이런 건더기가 많이 나와요. 그거를 즙을 꼭 짜면은 밑에 즙만 나오게끔 이 건더기는 꽉 짜주셔야 돼요. 이게 들어가면은 어, 텁텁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즙을 짜가지고 이 국물은 한 1시간 정도 그대로 놔두면은 밑에 전분이 가라앉아요. 그 전분을 넣게 되면은 생강이, 음, 생강청 차가 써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버리지 마시고 음, 나온 찌꺼기하고 이거하고 같이 다 모아가지고 음식에 넣어서 쓰면은 되는 거예요. 이 찌꺼기라고 해서 다 버리시면 안 되고요. 버리지 마시고요. 이걸 이제 한 시간 동안 놔두겠습니다. 자, 한 시간이 돼서 제가 종이컵을 갖고 왔어요. 종이컵에 이거를 계량을 하는데, 종이컵에 한 컵, 두 컵, 세 컵, 네 컵, 다섯 컵, 여섯 컵, 음, 일곱 컵이 나왔어요. 일곱, 일곱 개의 컵이 나오면은, 일곱 컵 나왔으면은 보통은 설탕도 일곱 개 넣는데요. 저는 일곱 컵 나왔으면 설탕은, 어, 하나, 둘, 셋, 저는 네 개만 넣어요. 단 게 싫어, 싫고 너무 달면은 생강 맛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는 센 불로 끓입니다. 센 불로 끓일 때 처음에 설탕을 넣기 때문에 젖어주는데, 이게 설, 처음에는 넣고 끓이다 보면은 이게 너무 많이 거품이 나서 넘쳐요. 그때 조심하시고요. 그때부터는 이제 불을 조정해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놔두면은 눌지가 않아요. 이 전분이 이렇게 가라앉아요. 가라앉으면은 버리지 마시고 얘를 같이, 어, 여기 찌꺼기하고 같이 섞으세요. 전분이 많이 나오죠? 이물질은 버리겠습니다. 이걸 놔뒀다가 김치 담, 음, 담을 때나 음식에, 어, 매운탕 끓일 때, 그럴 때 생강 넣을, 넣을 때 필요하거든요. 그때 생강 아니고 이걸로 넣으면은 돼요. 버리지 마시고요. 근데 이걸 그냥 놔두면은 저기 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소주를 넣어 놓을 거예요. 소주를 부어 놓고 쓰면은 이게 유지가 돼요. 자, 소주를 일단 얘를 좀 풀겠습니다. 전분을. 저거 끓는 동안에 저희는 이런 작업을 하면 돼요. 전분은 자, 처음이라서 제가 조금 더딥니다. 소주 한 병을 부어 놓으면은 사용하기 좋아요. 매운탕 끓일 때나 생선 지질 때 하면은 좋거든요. 이렇게 해서 통에다 담아 놓고 조금씩 사용하시면은 되게 좋고, 겨울철에 지금 김장철에 이 생강을 사야 생강에 즙도 많이 나고 까기가 쉬워요. 봄에 저장하게 되면은 수분이 좀 말라서 어, 까는 것도 그렇고 수분도 조금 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생강 많이 나오는 철에 이거를 할 생강청을 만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렇게 해서 생강 지금 감기, 저는 이거 끓여서 계속 먹으니까 제가 마른 기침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 기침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기관지가 많이 좋아져요. 예, 다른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먹는 게 저한테는 도움이 돼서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통에다가 담아 놓고 냉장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옆에서 어, 팔팔 끓고 있어요. 이때 이제 불을 줄여주는 거예요. 중간불로. 중간불로 끓여, 줄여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한 1시간 동안 끓이겠습니다.
자, 중간에 요 정도 졸았는데요. 이제 더 여기에서 이제 거품처럼 생길 때까지 더 졸여야 되거든요. 중간에 한번 타는지 안 타는지만 이렇게 젓어서, 음, 옆에 덩어리 있는 것도 같이 한번 같이 젓어서 풀어준 다음에 또 그냥 놔두면 돼요. 지가 끓어서 진짜 풀 쓸면은 풀 쓰는 것처럼 그 정도 될 때까지 그냥 놔둬도 타지 않고 눌지 않고 그러거든요. 이 상태로 약한 불에서 더 졸이겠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은 이제는 불을 꺼야 돼요. 불을 꺼서 식힌 다음에 병에 담으면은 이게 완성입니다. 한 시간 반 정도 진하게 달여서 했던 거거든요. 이렇게 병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한 스푼씩 타서 먹으면 됩니다. 감사합니다.